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오랜만이다 잭스야. 아, 너가 너무 보고 싶었어. 가는 중. 포커싱 하자 얘들아. 점멸 없잖아. 나이스.
아니, 나 왜 스마트키야 또, 씨.
시간이 빨리 가네요.
야, 어떻게 말자를 top을 잡히냐. 야, 얘 양아치도 아니고.
육포식 하정 한번 가겠습니다. 그라가스니까요. 쌀도 라인 안 밀겠다.
top 미아요.
어?
top 미아, top 미아.
턴 미아야?
짜잔, 내가 돌아왔다.
형 거기 와.
곤란한데?
거기 왔어.
갓!
덤벼보아라.
도망가는 중. 그냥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op 내려갔다. 같이 잡자, 같이 잡자.
난 가자고? 얘 와 있는데? 한번 해본다? 가는 중. 그라가스 먼저
좋았어, 좋았어.
잡았어. 나이스.
할 수 있어, 얘.
여기까지. 풀이 있어 얘? 어야 졌는데 이거?
얘 mana 없어, mana 없어, mana 없어.
큰일 났는데? 근데 사일러스 킬이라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공격 준비 완료.
오, 가는 중 가는 중. 오, 잡았잖아.
너무 늦게 본 거 아니에요? 형 먹어요, 형이 먹어요.
나이스. 그래도 이거 팀원들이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덤벼보아라.
미드 사일이 잘하네. 아까 야 킬 준 보람이 있다. 사일이 악착같이 킬을 먹은 이유가 있다 이거. 맞다. 개또다제.
공격 준비 완료.
가자. 먼저 물도 상관없어.
가자. 가보자. 이건 잡았쥬? 나한테 궁 쓰는 거 아닌 이상 잡았쥬? 스턴 걸었쥬? 뭐야 점멸 왜 썼어? 얘 풀도 없는데.
조금만.
줄걸 그랬나?
내가 상대하지.
내가 이거 먹고 그 대신 풀어줄게. 어때?
아니, 괜찮아요.
이걸 들었었나 내가?
보여주나? 오! 와, CS도 너무 달고, 이빨 다 썩어버리고. 와, 사일러스 잘하네. 근데 쓰레쉬도 좋았어. 그렇지! 너무 나이스. 마오카이 보여주나? 바로 궁! 이쪽으로 궁! 이쪽으로 궁! 오, shit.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으로 가서 괜찮아, 괜찮아. 마오카이잖아.
아, 씨발 미안.
뭐, 안 당겨도 될 만큼 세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갈게 되지 않을까? 와, 말도 안 돼.
내가
와, 이 등가 교환의 법칙을 써버린다라. 예전 우르곳 궁을 써버리네요. 나이스. 내꺼.
아니, 아, 여기 빨리 깔아. 하지만 근데 그걸 그 정도는 뭐 너그럽게.
가는 중. 궁 써도 될 듯. 궁 써 그냥.
나이스. 쟤들 먼저.
살짝 살짝 빼야 될지도. 말자와.
아, 왜 나를 밀어?
잡아보자고. 까베. 하다못해 어떻게 마오카이한테 궁을 쓰냐? 기가 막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들어가도 될 듯. 야, 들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너무 들어갔어. 너무 아파. 다시 가는 중.
집 끈다.
아, 이거 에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고 날 뻔했는데 그냥.
한 번 더 가자.
말자 먼저.
나 mana 없어, mana 없어, mana 없어, mana 없어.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아, 못 잡냐?
제발, 어시 좀, 어시 좀, 어시 좀, 어시 좀.
아, 못 잡았어 이거.
아, 까비, 까비.
미안하다. 한번 무빙 꺾어가지고 쏘리. 아니 근데 이거 저 정도 했으면 죽어줄만 하잖아. 아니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야, 나 이 정도 했으니까 죽어줄게 했으면 되죠. 어? 그걸 살아가겠다고 진짜. 아, 이거 참.
안 돼, 너희끼리 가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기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깡패야 지금.
적을
아무도 못 막아. 지금 순정 맞추라고. 그냥 순정남이야 그냥.
처치했습니다.
사일러스만 안 잘리면 이겨요. 이게 30분이야. 그니까요. 근데 우리가 아까 도중에 한번 안 던졌으면 됐는데 사일러스 죽는다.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지. 선을 넘지 말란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Carry!
소환사분의 게임을.